네, 더트롯 연예뉴스 이번 코너는요. 자, 트롯계의 소식통, 연예부 기자들이 무한 정보력을 대방출하는 시간. 자, 트롯계의 숨겨진 비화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기자들의 트롯
수다.
네, 예슬 씨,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네. 저희 더트롯 연예뉴스에서 매주 빠지지 않고 전해드리는 소식 중에 하나, 바로 트롯 공연과 축제 소식이잖아요.
네. 네.
앞서서 더트롯 콘서트 금산 비하인드 영상도 함께 봤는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트롯 축제의 모든 것입니다.
와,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아니, 또 우리 가을하면 또 축제 아니겠습니까?
아, 무조건 축제죠.
축제의 계절이죠.
아.
최근까지도 전국 곳곳에서 또 흥겨운 축제들이 엄청나게 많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네네.
예슬 씨는 올해 혹시 그 축제 중에서 기억에 남는 축제 있으신가요?
네. 최근에 다녀온 3박 4일 행사 코스가 있었어요.
네. 봤어요.
아, 보셨죠?
인별스타에서 대표님께서 야심차게 하루하루 올려주시더라고요.
아, 네네. <laughs> 맞습니다. 다 같이 가서 일 같지도 않고 휴식을 취하러 간 것 같기도 하면서 또 노래하면서도 너무 흥겹기도 했고 너무 행복했던 축제였어요.
쭉 보고 있었습니다. 네네. 뭔가 회사 워크숍 같은 느낌.
아, 그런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회사가 단체로 아예 전국 투어식으로 해갖고 지방을 쫙 한 바퀴 돌았는데 저는 이제 봤거든요.
네네. 와.
이제 대표님 그걸로 봤는데 와, 정말 근데 저는 너무 설레고 재밌겠더라고요.
아.
왜냐면 또 다 같이 식구들이 행사하고 무대 오르고 그리고 또 그 지역의 특산물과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막 공감도 하고 또 막 놀러도 다니고 너무 좋겠더라고요.
<laughs> 그쵸. 맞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기자님들이 또 어떤 수다를 펼쳐주실지 기대가 되는데요. 작년부터 코로나19 거리 두기도 해제가 되면서 정말 많은 축제가 열렸잖아요.
네.
그중에 화제가 됐던 트롯 축제는 어떤 것들이 있었죠?
네, 트롯 축제 하면 뭐 저희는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그 드림 콘서트 트롯이잖아요.
아, 그쵸.
저희 모두 식구들이 많이 갔었는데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그 화려한 현장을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분들에게 전해드렸었습니다.
빼놓을 수 없죠. 네.
작년에 열린 제1회 드림 콘서트 트롯은요, 무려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을 전석 매진을 기록해서요, 2만 5천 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와.
우와.
남진, 설운도, 김용임 이렇게 레전드 같은 가수들부터 전 세대를 아우르는 트롯 콘서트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우와.
그리고 올해 두 번째로 열렸던 그 2023년 드림 콘서트 트롯도 규모가 엄청났습니다. 부산 아시아드 보조 경기장에 올해는 무려 3만 명의 관객을 모아가지고 현장을 정말 뜨겁게 달궜는데요.
와.
우리 두 MC가 모두 출연해서 정말 화제였고요.
네.
그다음에 그 TV 매체에서 좀 보기 힘들었던 가수죠. 그 낭만에 대하여 최백호 씨가 거물급 가수로 출연해가지고 정말 의의를 더했습니다.
와. 진짜 그때를 떠올리면은 정말 열기가 너무 생생했었고 그리고 또 비가 하루 종일 왔었잖아요.
네, 아 정말 많이
맞아요.
진짜 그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모두 이렇게 자리 지켜주시면서 박수 쳐주셨던 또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왔어요.
아, 네.
싶습니다. 차렷!
관객 여러분들께 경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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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바뀐 것 같은데?
저 전역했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벌써 내년 드림 콘서트까지 기다려질 정도인데요. 확실히 예전보다 트롯 축제에 대한 기대도 굉장히 커진 것 같고 규모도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과거에 드림 콘서트라고 하면 이제 아이돌들만 출연하는 그런
맞아요.
네.
콘서트라고 떠올리기 마련이었는데요. 드림 콘서트 트롯을 탄생한 자체가 그 트롯 위상이 얼마나 얼마나 올라갔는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과거 트롯 무대는 지역 축제 속에 초대 가수 한두 명을 무대에 올리면서 꾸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제는 이제 트롯 무대만으로 축제가 구성이 가능해진 시대가 온 겁니다.
오, 맞습니다.
쉽게 말해서 트롯 뮤직 페스티벌이 된 건데요. 우리 더 트롯쇼에서도 매년 지역 축제에 참여를 해서 특집 방송을 펼치고 있잖아요. 올해 상반기에 김해 가야문화축제 폐막식도 했었고 하반기에는 또 그 금산 충청남도 체육대회 개막식에 더 트롯쇼 무대를 꾸미기도 했습니다.
맞아요. 네, 역시 지역 축제하면 또 우리 더트롯쇼, 예, 빠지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 외에도 또 전국적으로 트롯 축제가 정말 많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 각 지자체에서 주최한 트롯 축제들이 정말 돋보였는데요.
네네.
문경에서는 그 제1회 문경 트롯 가요제가 7월 1일 날 개최가 됐었고요.
네.
대구에서는 5월 20일 2023 파워풀 K트롯 페스티벌이, 또 삼척에서는 2023 테마가 있는 음악회 삼척 트로트 축제 등이 열려서 많은 스타들이 지역 곳곳에서 많은 팬들과 만났습니다.
와.
이제는 지역 축제하면 트롯이 가장 먼저 떠오를 정도로 트롯이 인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축제의 꽃 하면 바로 스타들 아니겠어요?
네.
박군 씨도 축제하면 빠지지 않는데 올해 어느 축제 다녀오셨어요?
그 뭐 이것저것 뭐 다녀왔는데 뭐 저 일단 대표적으로 제 고향
네네. 아, 울산.
울산.
울산에 있는 울산 언양에 있는 한우 불고기 축제. 코로나 때문에 계속 3년 동안 못 하다가, 그러니까 제가 데뷔하고 난 뒤부터 계속 못 했던 거죠.
이야.
아, 와,
그런데 고향 가서 지금 제가 고향에 있는 그 어릴 때 그 저희 어머니께서 저 데리고 그 일하러 설거지하러 가셨던 그 본계
갔던,
와.
한우 불고기 축제 갔다 왔어요.
와.
예수 씨는 어디 갔다 왔어요?
저는 요번에 또 부산도 가고, 네, 그쵸.
아, 부산도 가고 진천도 갔다 오셨죠?
진천도 가고, 단양, 양산, 맞습니다.
네, 양산도 가고 단양.
바쁘다.
내가 볼 때 예슬 씨가 전국구로 다 갔다 왔어요.
제가
맞아.
네.
말뛰잖아요. <laughs> 일단 뛰고 옵니다.
<laughs> 맞다, 맞다.
자주 불러주세요.
네네. 네, 뭐 여기 저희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 기자님들 레이저 쏘는 거 봤죠?
<laughs> 아, 네네네. 아, 고마워라.
예, 조금만 해야 됩니다.
아, 예, 예.
예. 네, 뭐 아무튼 저희보다도 축제 섭외 1위인 스타들이 또 있다고요.
네네.
지금부터 섭외 1순위 스타들의 재밌는 축제 에피소드들을 아주 탈탈 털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미겠다. 이런 게 재밌는데.
네, 먼저
예.
네.
오늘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분, 일단 레전드부터 가야죠.
네.
김연자 씨부터 갑니다.
와, 좋다.
예, 2018년도 부산대 축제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네.
여러분, 제가 부산 출신 아닙니까? 예.
맞아요. 부산의 딸이죠.
예, 부산의 딸입니다.
네.
다른 지역 사람들이 부산 욕하는 건 못 참는데 내가 부산 사람이니까 한번 할게요.
네.
네네.
예. 예로부터 부산에는 3대 바보가 있다라는 이런 말이 전해져 옵니다.
에? 예.
3대 바보.
그중에 하나가 바로 부산대 축제를 가는 사람이라는 말이 전해져 오는데 그런 부산대에서 이제 5월에 축제에 김연자 씨를 초대를 한 겁니다.
왜요? 오.
이 소식을 들은 부산대 축제에 기다렸던 학생들이 다 같이 노발대발을 했어요.
아이돌을 기대했는데 트롯 가수가 와서 와,
아, 그럴 수 있겠다. 대학교 축제니까.
왜냐면 이 20대 친구들, 20살, 21살, 23살 이런 친구들이 무슨 소리냐.
그쵸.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해했습니다.
2018년도면 아이돌 봐야
네네.
예, 봐야 되는데
되는데 김연자가 무슨 말이냐. 실망감을 지금 숨기지를 못했어요.
아.
와, 학생이 난리 났겠는데?
그래서 부산대 총학생회에서 오죽하면은 트롯 가수를 섭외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사과문까지 올렸구나.
아이고.
네, 그 당시 분위기예요. 여러분
아.
아, 근데 저 이해합니다.
서운해하지 마세요.
이해합니다.
네,
예, 예.
저 아무래도 대학
서운해하지 마세요. 네.
예.
축제니까.
예산이 부족해서 좀 이번에는 양해를 구한다라고 용서를 구하는 이제 글을 올리게 됐습니다. 공지를 띄우게 된 거죠.
근데 2018년이면 아모르 파티가 역주행이 이미 시작되었을 타이밍 같은데 학생들이 아직 그 진가를 몰라서일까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손가락 하나 들고 이제 뛰기 시작한 요때, 아, 그렇죠.
오늘은 세 개로 하죠, 세 개로.
요거 뛸 때인데.
<laughs>
이제 뛰기 시작한 요때가 이제 시작하게 돼야 될 때인데 사실 요때만 해도 김연자 씨의 아모르 파티가 그렇게 유명하지는 않았어요.
아. 네. 아.
저는 알고 있었는데 군대에서 정말 유명했었거든요.
네, 그렇게. 네, 근데 지금 여러분, 지금은 사실 어떤 그 회사의 축제나 파티에 아모르 파티 나온다 그러면 우리 그냥
역시 군대. 그럼요. 그쵸.
난리 나죠.
일단 축제죠.
그냥 전날에 그냥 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일 우리는 좀 제일 앞좌석 앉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예.
김연자 씨 무대 어떤지 지금은 우리가 다들 알고 있지만 행사 당일 분위기 전날까지만 해도 이게 무슨 일이냐, 아이돌 안 오고 김연자 온단다, 약간 이런 분위기였는데 당일 딱 되자마자 대반전을 이뤘습니다.
와.
무대에서 김연자 씨가 마이크 이렇게 잡고 이렇게 방빙방방 이렇게 막 도는 순간 학생들이 같이 돌고 같이 손가락 찌르면서 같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laughs> 같이 돌고. 아.
진짜 돌았네요, 그때 학생들이 다.
진짜 정말 요즘 말로 무대를 뒤집어 놓으신 겁니다.
아.
와.
그때 영상이 지금까지 회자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와.
와, 우리 연자 누나 너무 대단하다 진짜.
네.
진짜.
그리고 이 무대를 계기로요, 이 웹상에서 아모르 파티가 젊은 층 사이에서 정말 이거 봤어? 이 영상 봤어? 라고 하면서 더 유명해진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와.
그리고 같은 해 11월 달에요, 이 가을 축제 때 또다시 부산대 축제에 초청이 돼서 이 김연자 씨가 이 부산대 학생들이 다시 한번 만나게 됐는데요.
네.
진짜 감동적인 건 지금부터예요.
뭐요?
김연자 씨가 이 사이에 아모르 파티의 인기가 확 높아진 거예요.
부산대 때문에.
출연료를 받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김연자 씨 하나 더 얹습니다. 뭐냐? 500만 원의 장학금을 내겠다, 기부를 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이 소속사 대표님이 그 마음에 감동을 받아서 그럼 나도 내겠다라고 해서 500만 원을 더 내신 거예요.
예. 네. 헐, 그 500에 또 엎었어.
네, 그래서 장학금이 총 1,000만 원이 됐습니다.
와.
진짜 묻고 더블로 가네요.
와.
네, 진짜
<laughs> 진짜.
이야.
이 틈을 타서? 네.
더블로 가?
<laughs> 그래서 총 1,000만
예.
이야.
원이라는 거금을 부산대의 장학금으로 이제 내게 됐는데요.
와.
당시 김연자 씨의 이 이야기가 굉장히 좀 감동적이에요. 부산대학교 축제 무대를 전후로 불과 1년 사이에 나에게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다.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시간을 선물해준 이 부산대와의 인연에 감사하다라고 따뜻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고요. 이후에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 부산대 학생들을 마주하게 됐어요. 근데 이때 김연자 씨가요, 큰 절을 올리면서 감사의 눈물을 흘리기도 해서 이 진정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정말 박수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아. 야. 자, 우리 김연자 선배님 늘 겸손하신 데다가 통도 크시고 그리고 또 관객 여러분들도 무대에선 가수의 진심을 알아봐 주셔서 네, 정말 훈훈하고 제가 다 감사합니다. 네.
네, 훈훈한 축제 미담이 또 있습니다. 행사의 여왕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바로 홍진영 씨의 에피소드인데요. 제가 사실 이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진짜 울컥했어요. 되게 감동받고 내가 이런 일을 겪으면 나 진짜 대대손손 홍진영 팬한다.
어떤 거예요? 음.
예, 자식한테 물려준다 팬. 이럴 정도의 에피소드예요. 예, 때는 바로 그 지난 4월 서울에서 열린 우이천 벚꽃 축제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축제에 직접 가셨던 한 남성분이 SNS에 올렸던 글로 인해서 이제 알려지게 됐는데요. 예, 이 남성은 아내가 결혼 전부터 홍진영 씨의 열렬한 팬이었고 그래서 이 축제에 홍진영 씨가 온다고 해서 딸 아이를 데리고 이제 같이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축제를 엄청 즐기고 난 뒤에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관객들이 진짜 수많은 인파가 홍진영 씨 차량으로 이제 막 이렇게 몰린 거예요. 그래서 이 가족도 이제 인파에 휩쓸려가지고 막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예, 이제 그 아내분이 딸아이를 이렇게 안고 있었는데 인파에 휩쓸려가지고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었다고 해요.
네. 아이고.
네, 근데 그거를 홍진영 씨가 차에서 그걸 보다가 그 어머니랑 아이를 차에 이렇게 직접 이렇게 태워가지고 예, 그 인파 속에서 구출을 해가지고.
예. 와, 이게 인파가 막 몰린 상태에서 막
네.
정말 애기는 놀랄 수
소음도 너무 크다 보니까 아이가 이제 그
그렇죠.
있죠.
경기를 일으킨 거죠.
예.
그래서 아마 조용한 대로 해서 안정을 시키려고 와, 조치를 너무 잘했다.
네, 그래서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내려줬다고 하는데요. 예, 당시에 관객들이 그 모습을 이렇게 찍은 영상까지 남아 있어요. 예, 그 영상을 보면은 그 홍진영 씨가 아이를 진심으로 걱정을 하면서 차에 태우는 모습부터 그 아이의 울음을 그치게 하려고 인형을 막 이렇게 흔들면서 달래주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와, 아, 천사다.
정말 김연자 선배님도 그렇고 홍진영 선배님도 그렇고 이렇게 따뜻한 마음씨 때문에 계속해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게 아닐까 싶네요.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다음으로 전해주실 에피소드는 무엇일까요?
네, 장윤정 씨 다음 세대 행사의 여왕이라고 하면은 저는 송가인 씨가 떠오르는데요.
아, 그쵸.
2019년 10월에 통도사 영축문화축제 때 있었던 에피소드가 정말 유명합니다.
와, 저 우리 동네인데?
그러세요?
예.
아, 송가인 씨가 이 무대에서 이렇게 멘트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객석에서 무대 앞까지 바로 코앞까지 난입을 하신
예. 예. 예.
네네.
거예요. 근데 그 할머니가 손에 뭔가 이렇게 들고 있었어요. 네.
뭐 위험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송가인 씨가 너무 놀래가지고 어머니!
예.
하고 깜짝 놀라서 소리를 질렀어요.
예, 예. 예.
할머니가 손에 들고 있던 게 뭐였을 것 같아요?
특산물? 상인인가요? 뭐 팔라고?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여러분 조물주에 누가 있죠?
네네. 조물주?
하느님.
건물주.
건물주가 있죠?
아, 건물주.
그러면 꽃다발 위에 뭐가 있겠습니까?
<laughs>
화환?
돈다발!
정답! 바로 할머니가 돈다발을 들고 우리
정말요?
와.
가인이한테 용돈을 주고 싶어가지고 막 돈을 받으라고 흔드셨던 거예요.
얼마인가는 혹시 아세요? 대략.
나름 조금 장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야.
와, 그래도 그게 만약에 뭐 10,000원짜리나 5만 원권이라고 해도
돈다발이겠죠. 예.
오.
그래도 10장이면 50만 원, 뭐 10,000원권 10장이면 10만 원 이상이니까 아유, 그 어머, 그러니까 할머니, 그 어르신들한테는 그게 정말 큰 돈이에요.
그치. 맞아. 예. 근데 송가인 씨가 그걸 보고 아, 어머니, 어머님 맛있는 거 사드세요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사실 할머니가 이렇게 들고 나오셨는데 다시 들고 가기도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쵸, 참.
그쵸.
그래서 그거를 무대 위에 이렇게 던지신 거예요, 할머니가.
어머.
<gasps>
송가인 씨가 정말 여유가 있다는 걸 제가 느꼈던 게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어머니 오래오래 정말 건강하게 오래 사시고 행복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얼마나 딸 같고 손녀 같고 얼마나 예쁘면 이렇게 이 돈까지 주시는 겁니까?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시고 제가 전생에 뭐였나 싶을 정도로 사랑을 무지하게 많이 받아간다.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음악으로 보답해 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행사 장소가 어디였나요?
절이었어요, 청도사.
사였잖아, 절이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전생에 뭐였나 싶을 정도로 얼마나 센스 있습니까?
그리고 또 송관 씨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그냥 부처님한테 공양해 드리세요. 이렇게 얘기해서 스님이 거두어서 이 공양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축제 얘기하고 있으니까 몸이 막 근질근질합니다. 네, 진짜 전국에 계신 팬분들 앞에서 공연하면 정말 그 팬분들의 에너지 그리고 그 지역의 에너지 다 받고 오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얼마 전까지 이렇게 축제 피크 시즌이었는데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정말 아쉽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래도 남아있는 지역 축제 <laughs> 불러주시면 저희는 언제 어디든 달려갈 거니까요.
네.
우리 전국에 계신 축제 관계자 여러분, 박군 강예슬 많이 불러주세요.
네. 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